이십사 강 그룹 D 첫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테란 김성현 선수입니다. 스파클 왼쪽에 위치해 있는 김성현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저그는 한두열 선수입니다.
자, 십이 풀로 시작을 한, 너무 가난하지도 너무 부자도 아닌 식으로 아, 일단 시작을 하고요.
네.
자, starport 올려주고 있는 two star죠.
<laughs> 네.
네.
오, 지금 two star.
그리고 아래쪽에서 two star를 먼저 시도를 해가면서 상대가 빠른 tech를 탔을 때도 대응할 수 있고, 그리고 기습적으로 확장 위주로 플레이할 때도 뭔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거거든요.
예?
예, 아래쪽에는 지금 그 팩토리가 가서 상대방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한 이런 노력을 했었고, 뭐 정찰 방향으로 봤을 때 예, 바로
예.
와.
이제 상대방의 본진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네. 정확하게 오십사 초에 들어왔어요.
네.
사 분 오십사 초.
예, 일단 예, 빌드 확인 때문에 저 overlord 한 기는 살려줬고요.
네. 들어와서 이제 견제 시작합니다.
네.
자, 김성현 선수가 하나하나 자, 견제를 해주면서 피해를 주고 scourge 나왔습니다.
와, 반응 빨랐어요, 저 드론.
예, 나오는 타이밍까지 예측을 해서 우선 한번 뺐는데, 오, 데미지가 들어갔네요.
네. 예.
Lair를 늦게 가게 되면 또 이 spore, spore colony가 아, 또 방제되는 것도 있다 보니까 조금 일찍 테크를 올려주면서 아, scourge로 수비하고 아, 배를 불리는 식으로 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뭐 지금 당장 overlord 속업이 되지 않는 이상은 공격을 가지 못하죠.
그렇죠.
네.
overlord가 속도업이 될 때까지 최대한 지금은 몸을 사리면서 아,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Cloaking까지 좀 이어나가면서 견제. Overlord 끊겼죠?
네.
자, 속업 끝난 Overlord.
네.
달려들고 있습니다.
scourge도 조금 있는데다가 상대방 본진 안쪽에서 오랫동안 싸우는 거는 cloaking이 됐다 손 치더라도 이득을 못 볼, 오히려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도 최대한 지금은 cloaking을 활용을 해서 상대의 체력을 빼놓기 위한 이런 컨트롤을 하고 있죠.
오. 네. 컨트롤 싸움 하는 거예요.
네.
아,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자, 그 최대한 아, 거리를 벌려주는 플레이가 좋았었던 김성현 선수였는데,
네. 들어가서 여기서 다시 상황 만들고.
자, 지금 꼬리가 좀 잡혔었죠.
또 드론 옮겨놓으면서 확장 준비를 지금은 하고 있고, 뭐 공격을 애써서 지금은 가는 것보다 확장을 시도를 하게 되면은 테란이 발키리를 모아서 한 번 공격을 오는 이런 그 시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예, 바로 그때를 노려서 아, 뭐 퀸의 어떤 그 뭐 ensnare, 예, 이런 것들까지 활용을 해서 수비를 하면서 예, 확장을 좀 굳히겠다 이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있고. 네.
더 이상 이제 김성현 선수도 어느 정도 발키리가 모인 상황이라면은 발키리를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mutalisk를 좀 견제를 해주거나 이러면서 멀티 지역 쪽을 지금은 어, 공격을 해야 돼요. 동시에 여러 군데의 멀티가 지금 펴질 수 있는 거니까.
네.
자, scourge 한 부대가 자, 놓고 시작을 했죠.
자, 들어갑니다. Scourge.
네.
오.
발키리 둘이 지금은 살아남았기 때문에 자, 뮤탈리스크가 지금은 숫자가 좀 많이 줄어서 뒤로 도망가는 상황입니다.
네.
예.
발키리 하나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에 들어가 지금 싸우는데요.
자, 퀸의 역할도 지금 없죠.
지금 방위업이 돼 있고, 네.
예, 이게 공속과 이 속업도, 아, 그 속도도 좀 늦춰준 상태에서 싸워야 되는 건데,
네. 어?
네.
네.
퀸, 퀸이 세트 두 개나 지었는데 퀸 두 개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말이죠.
네. 그렇죠. 지금 여기서 뭔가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도 scourge를 뽑으면서 숫자는 줄이고는 있어요.
네. 뭔가 이제 뮤탈리스크가 한꺼번에 모여진 상황에서 어, 상대방의 scourge를 활용을 해서 발키리를 다 떨어뜨린 것도 아니고 지금 남아있는 레이스로 어찌됐든 간에 레이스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scourge로 좀 쫓아내면서 지금 확장 지역 쪽을 건드는 것을 어느 정도 포기한 상태에서 공격을 들어온 거잖아요. 빠르게 이제 방어타워까지 건설을 해서 멀티 지역 쪽을 지키는 이런 판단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방어타워 충실하게 지으면서 소수의 어떤 그 레이스가 공격을 오지 못하도록 본인의 어떤 그 유닛 조합이 지금 깨졌기 때문에 방어타워에 의존하면서 수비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은.
네. 그렇죠.
예.
제공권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김성현 선수거든요.
네.
조금 늦었죠, spore가. 아,
네.
네. 어, 이제 퀸.
hatchery를, 자, ensnare.
아, 이게 ensnare만 좀 뿌리고.
예, 근데 mutalisk가 지금 많이 잡혀있는 상태라서 자, 이게 추가로 합류가 되어야만 저 레이스를 좀 걷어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지금 저 레이스 위주의 생산을 하다 보니까 아, hatchery 지금 네 군데에서 어떻게든 그, 아, canal이라던가 이 방어타워만 지어지게 되면 어쨌든 이 중에 한 반만 살려도 되는 저그거든요.
그렇죠.
네 개입니다.
네. 다른 곳에 있는 hatchery가 또 한 두 개 정도만 더 돌아가게 되면은 테란이 멀티가 빠른 편이 아니기 때문에 자원력을 바탕으로 아까 잃었었던 어떤 뮤탈리스크를 더 어, 많이 보유할 수 있는 시간 자체는 있거든요.
네.
예, 지금
예, 뭐 상대가 동시다발적으로 이런 식으로 다수의 유닛, 유닛을 바탕으로 견제를 올 가능성이 있다면은 spore colony를 아끼지 말고 더 많이 건설을 해서 예, 수비 라인을 견고하게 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히려 이쪽에다가 지금은 터렛 건설을 해가면서 이곳을 뺏어먹겠다라는 의지를 지금은 보여주고 있거든요.
와, 예, 예, 아무리 땅 따먹기가 중요한 맵이라고 해도 남의 집에 저렇게 터렛을 짓는 거, 야,
어, 야. 네. 그러니까요. 남의 집 벽에다가 지금 문을 내고 있습니다. 일곱 시 가장 중요한 확장기지거든요.
네.
자, 이쪽으로 아예 터렛 공사하면서 들어가서 장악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김성현 선수.
한두열 선수, 어이구, 에스씨브이로?
와, 이건 예, 이거는 철거단이죠, 철거단.
<laughs> 야, 이게 치즈러시가, 예,
네.
아, 여기서 이제
십육 분대에 이런 에스씨브이 러시라뇨.
예, 그래서 일꾼 러시를 통해서
네. 야, 이, 네, spore colony를 잔뜩 지었는데 저글링 뽑았어요, 드디어.
네,
저글링을 뽑아서 만약에 이 에스씨브이를 모두 다 제거를 하게 되면은 레이스가 와서 도움 공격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래 저기 터렛이 지어져 있어가지고 오질 못하잖아요.
네, 상대방의 공중병력을 오질 못합니다.
예,
저글링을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canal을 뚫어서 이제 그 저 안 보이는 그 hatchery 쪽에서 canal을 뚫어서 이제 저글링이 한꺼번에 건너온다거나.
네.
뭐 요런 그 상황을 만들어줘야 저 지역을 좀 예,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Hatchery 핀 거는 모두 다 지금은 성공을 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이거는 김성현 선수가 이쪽으로 올 거다라는 거에 대한 예측을 굉장히 잘 했습니다.
어우.
뭐 예측이랄 것도 없는 게 확장기지가 양쪽이 모두 다 공중으로 가까운 지역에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있다가 어느 쪽으로든 확장 오면 바로 반응하면 될 거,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거든요.
네. 지어놓은 터렛 하나씩 하나씩 파괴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예. 아, 본진 쪽 지키고 확장 네 개를 성공시키는, 예, 약한 척하면서 말이죠. 예, 배를 불리는 데까지 성공을 했어요.
그렇죠.
급습.
네.
네. 자원이 지금 쌓이고 있는 한두열 선수거든요. 지금 들어가면서 확장기지 견제까지 좀 이어나가고 있고 아홉 시 쪽.
네. 이게 뮤탈리스크로는 멀티 공략하고 다수의 스커지로 상대방이 오면서 조금 이 아, 약간 속도가 느려지게끔 하기 위해서 스커지를 지금은 희생시킨 모습입니다.
오.
예, 또 엄청난 그 가스량을 바탕으로 해서 그냥 조금, 아, 뭐 이 정도 투자해서 상대의 병력 조금만 줄여주더라도 이득이라는 생각으로 아, 다수 scourge를 운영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결국 이제 자원을 많이 보유한 쪽이 조금 더 예, 오랫동안 지금은 전투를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김성현 선수에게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와, 많아요.
와, 좀 많아요.
예.
엄청납니다.
예, 이렇게 아, 테란보다 인구수가 많아졌음에도 자원이 그냥 아직도 천천.
네.
일단은 업그레이드에서 밀리고요.
네.
또 Devourer 자체도 아, 다수 유닛이 있을 때 뭉치게 되면 또 acid spo, acid spore에 그냥, 아, 그냥 광역으로 두들겨 맞게 되거든요.
네.
그렇게
네.
그렇죠.
되면은 뮤탈리스크의 그 쿠션, 쿠션 공격까지도 어마어마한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렇죠. 이게 지금
야, 진짜 대부대네요, 대부대.
예.
와, 이게 물량 갖춰진 거 보세요. 지금 거의 이백 병력이거든요.
예.
네, 이거는 무슨 저기 캠페인 영상에서나 보던 이런 장면 같아요.
네.
뮤탈리스크와 스커지, 그다음에 디바우로 오버로드까지 지금 한꺼번에 출동을.
오. 와, 이거는 예.
와, 와, 이게 거의 저글링들이 이 정도 뛰어다녀야 정상인
그렇죠.
네,
스컬지를 저글링처럼 써요.
건데 이 비싼 유닛들이,
막을 테면 막아봐라.
이게 다 가스거든요.
예.
와, 한두열.
야, 이거 하늘을 완전히 덮어버리네요. 뭔가 컨트롤을 보여줄 필요도 없이 그냥 자원력으로 지금은 찍어 누른 겁니다.
네. 와. 네.
자, 이게 뭔가 싶을 겁니다.
하늘을 덮어버렸어요.
예.
예, 이래놓고도 아직까지 자취지.
요. 체제
지지.
한두열 참았습니다. 자신의 대규모 물량이 갖춰지기 전까지는 얻어맞으면서 자원에 집착했어요. 그 결과 이렇게 대부대를 만들어내면서 승리를 따낸 거 아닙니까?
네, 에이에스엘 안에서 계속해서 승리가 없었는데 이번에 김성현 선수를 상대로 아, 승리를 만들면서 테란전 첫 승을 기록을 하네요.